What does perfect even mean? Is there even such a thing? Ooh, can we switch up all the rules and imagine a utopia? Darling, I'm just so fed up with these expectations. They keep weighing me down. My heart is begging me to get the hell out of my head. I'm gonna live inside the upside down for a minute and pretend. Honey, I'm a perfect ten. Whoa, whoa. Honey, I'm a perfect ten. Whoa, whoa. And if I say it enough, it gets ingrained in my head, and I start to see. Honey, I'm a perfect ten.
안녕하세요. 청년오토바이입니다. 오늘도 정말 멋진 바이크를 가지고 나와봤는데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TRX 오공이 X 차량입니다. 베넬리에서 나온 multi-purpose 차량인데요. 사이즈부터 압도적인 차량입니다. 아주 강력한 포스를 보여주는데요. 그럼 바로 차량 스펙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저희 차량 같은 경우 이천이십 년식 차량이고 이만 칠천칠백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옵션도 아주 깔끔하고 멋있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럼 바로 차량 컨디션과 옵션 내역 살펴보러 가시죠. 자, 바로 전체적인 컨디션 체크해 보겠습니다. 먼저 전면부부터 한번 보시죠. 스크린부터 하단부에 위치한 휠까지 전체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잔잔한 생활 기스들은 많이 보이는 편이지만 그래도 앞쪽에는 크게 하자는 없어 보이는데요. 서스펜션 같은 경우도 터지거나 누유되는 것 없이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프론트 휀다나 라이트 스크린 또한 생활 기스는 있는 편이지만 큰 하자는 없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바로 측면으로 한번 넘어가 보시죠. 현재 측면 같은 경우도 전체적으로 데칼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먼저 탱크 상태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탱크 같은 경우 찌그러지거나 한 부분 없이 나름 깔끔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탱크 앞쪽 우측 핸들 하단부에 위치한 카울은 살짝 금이 간 것이 보이네요. 바로 핸들과 계기판 상태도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핸들 같은 경우는 사용감이 많이 느껴지는 부분도 있고 생활적인 기스는 꽤 보이는 편인데요. 하지만 기능적인 부분에서는 전혀 문제없이 잘 작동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계기판 같은 경우도 잔잔한 생활 스크래치는 보이는 편이지만 계기판이 나오는 데 있어서는 큰 하자 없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바로 엔진 상태도 한번 보실까요? 엔진 같은 경우는 영상으로는 확인이 힘들지만 저희가 검수 과정을 통해 큰 문제가 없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바로 시트 상태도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시트 같은 경우도 사용감이 가장 많은 부분이지만 나름 찢어진 곳 없이 양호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텐덤 시트 또한 큰 하자 없이 양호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드박스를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사이드박스 같은 경우는 생활적인 부분이 꽤 보이는 편인데요. 하지만 기능적인 부분에는 전혀 문제없이 잘 작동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바로 후면부도 한번 보겠습니다. 후면부에 장착된 탑박스부터 보겠습니다. 탑박스 같은 경우는 나름 양호한 상태를 보여주는 것 같은데요. 이 또한 기능상의 문제는 없는 것을 모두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밑에 위치한 테일 램프 같은 경우도 깨지거나 하는 곳 없이 양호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럼 바로 전체적인 차량 컨디션 영상으로 한번 보시죠.
자, 저희 차량 전체적으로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는데요. 부분 생활적인 스크래치나 하자 부분이 보이지만 주행하는 데 있어서만큼은 전혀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그럼 바로 이 차량 옵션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눈에 들어오는 부분이 탑박스와 사이드박스 같은데요. 현재 알루미늄 탑박스와 사이드박스로 튜닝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머플러 같은 경우도 현재 변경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구조 변경까지 다 완료된 상태라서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차량 전체적으로 데칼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한층 더 멋있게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양 사이드에 달려있는 엔진 가드와 프레임 가드 한번 보겠습니다. 엔진 가드 같은 경우 끝부분에 제꿍의 흔적은 있지만 큰 하자는 없어 보이는데요. 그리고 가드에 안개등 설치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부 라이트를 한번 보시면 라이트에 라이트 커버 장착이 되어 있고 커버 바로 옆에는 블랙박스가 장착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크린 같은 경우도 현재 보조 스크린을 추가로 별도 설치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핸들의 기본적인 시거잭과 휴대폰 거치대, 그리고 안개등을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스위치가 장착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아주 멋진 차량인 것 같죠. 그럼 바로 소모품 상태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앞타이어 같은 경우 육십 퍼센트 이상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패드 같은 경우 사십 퍼센트 정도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뒤쪽으로 넘어가셔서 뒷타이어 같은 경우도 오십 퍼센트 이상 보여주고 있고요. 패드 같은 경우도 오십 퍼센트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전체적인 차량 컨디션 체크해 보셨으니 바로 엔진 사운드와 라이트 체크하러 가겠습니다. 엔진 사운드와 라이트 체크 가보겠습니다.
자, 좌회전 깜빡이, 우회전 깜빡이, 비상 깜빡이, 크락션. 자, 뒤쪽으로 가시죠. 좌회전 깜빡이, 우회전 깜빡이, 비상 깜빡이, 크락션. 자, 전체적인 저희 차량 컨디션 체크해 보셨는데요. 중고이기에 부족한 부분은 많이 보이지만 나름 상태는 아주 양호하고 멋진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이 차량 금액을 말씀드릴 차례인데요. 현재 저희 차량 같은 경우 육백삼십만 원에 업로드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구독자 이벤트를 빼놓고 갈 수는 없겠죠. 구독자 이벤트가로 오백팔십만 원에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차량 구매 문의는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응대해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청년 오토바이였습니다. 중고 오토바이 매입을 원하시나요? 중고 오토바이 구매를 원하시나요? 아, 위탁 판매를 알아보신다고요? 실제 거래 고객 만족도 일 위, 고객이 선택한 바이크 센터, 중고 바이크의 모든 거래는 청년 오토바이에서 진행해 보세요. 후회 없으실 겁니다.